하체가 강하지 않으면 온몸이 아픕니다. 무릎 관절도 아프고 잘 걷지도 못합니다. 온몸을 지탱하는 게 하체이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하체는 정말 중요한 근육입니다. 하지만 점점 나이가 들어가면서 하체를 쓰는 빈도가 줄고 노화가 되면서 하체 근육이 금방 빠집니다. 그러면 몸에 지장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걸 방지하기 위해서 운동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단단하고 두꺼운 다리를 얻을 수 있는 다리 운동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정말 쉽고 집에서도 할 수 있는 운동들입니다. 이 운동들을 하체를 강화할 뿐만 아니라 유연성도 좋게 해줍니다. 이번 영상에서 알려드릴 운동들만 매일 집에서 꾸준히 해도 돌덩이 같은 하체를 얻으실 수 있으실 겁니다. 하체 운동의 기본 스쿼트를 해보겠습니다. 우선 다리를 11자로 어깨 너비 정도로 벌려주세요. 그리고 투명한 의자에 앉는다고 생각하고 엉덩이를 밑으로 내려주세요. 여기서 중요한 게 그 상태에서 조금 멈추는 것입니다. 내려왔으면 이제 다시 올라오면 됩니다. 올라올 때 뒷발을 살짝 들면서 올라왔을 때 까치발을 만들면 됩니다. 이러면 운동 효과가 더 좋아집니다. 다시 천천히 내려가시고 올라가 주세요. 스쿼트 하실 때 밑에까지 쭉 내려가시는 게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중간에 멈추지 마시고 가동 범위를 길게 가져가세요. 두 번째 운동은 스모 스쿼트라는 운동입니다. 아까랑 했던 운동과 비슷하던 다른 점은 발이 11자가 아닌 조금 옆으로 벌려줘야 합니다. 그리고 스쿼트를 하면 됩니다. 이번 운동은 크로스 스쿼트입니다. 먼저 스쿼트 자세를 유지합니다. 그 상태에서 오른쪽 발은 왼쪽 발 앞에 가게 움직여야 합니다. 이때 앞에 있는 발은 까치발이어야 합니다. 다시 오른쪽 발을 원래 자리로 움직이고 다시 스쿼트 자세를 만들어야 합니다. 이번에는 반대로 왼쪽 발이 오른쪽 발 앞에 가게 해야 합니다. 이 운동을 할 때 허벅지 안쪽에 자극을 느껴주세요. 남은 시간 동안 이 운동을 반복해주세요.
Good work.
이번에는 기본 스쿼트에 새로운 것 하나만 추가하겠습니다. 내려가 주시고 올라올 때 까치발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러면 다리에 자극이 더 많이 와서 더 강한 하체를 가질 수 있습니다. 남은 시간 동안 반복해주시면 됩니다.
Make sure you keep your chest lifted as you You come down into your squat. Good, 15-second rest. Shake those legs out. Getting ready for our sumo squats with a cross. When you come up to do this cross, think about bringing
아까 했던 운동과 비슷한 크로스 스쿼트입니다. 이 운동을 할 때 신경 써야 할 점은 바로 다리를 교차할 때 발이 한쪽으로 너무 치우치면 안 된다는 점입니다. 정확히 발이 다른 발 앞에 있어야 하고 발의 방향을 서로 다르게 해줘야 하체의 자극이 더 잘 옵니다. 이걸 남은 시간 동안 계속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 잠깐 휴식을 취해주세요. 이제는 굿모닝 스쿼트라는 운동을 해볼 것입니다. 정말 쉽지만 하체에는 자극이 정말 많이 오기 때문에 좋은 하체 운동입니다. 11자로 똑바로 서주시고 무릎은 살짝 구부려주면서 엉덩이만 뒤로 빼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허벅지에 자극이 느껴지실 겁니다. 그리고 다시 올라오고 원래 스쿼트를 해주시면 됩니다. 허리는 쭉 펴시고 허벅지와 햄스트링에 힘을 주세요. 이걸 계속 반복하면 됩니다.
So sitting back into your heels for that squat. Legs should not ever straighten. You keep a slight bend, body's angled slightly forward, and glutes are tight.
이번 운동은 사이드 런지라는 것을 해보겠습니다. 우선은 다리를 넓게 벌려주세요. 그리고 먼저 몸을 오른쪽으로 움직여 보겠습니다. 오른쪽으로 앉는다는 느낌으로 런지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걸 할 때 정말 허벅지에 누른다는 느낌으로 해주시면 더 좋은 운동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해주세요. 이걸 남은 시간 동안 반복해주시면 됩니다.
And when you come down, don't let that chest drop. Sit back and keep the chest lifted. Make sure your knee's not coming too far over your toes, so we're not coming all the way down over here. Keep that knee stacked so that you feel that in the glute.
Good, 15-second rest, repeating those two, starting off with a good morning to squat.
우선 상체는 펴고 무릎을 살짝 구부린 상태에서 엉덩이만 뒤로 빼줍니다. 이걸 힌지라고 부릅니다. 즉 힌지를 하면 햄스트링에 자극이 올 것입니다. 이렇게 힌지를 하고 스쿼트를 하면 됩니다. 계속 반복해주세요.
Don't let those knees cave in as you come down into the squat. Press those knees outward. Nice job.